설정을 계속 해줘야 되는구나. 새 게임. <clears throat> 훈련을 먼저 해야 되겠죠. 훈련. 핵몽이 종말에 쓰레기 때문에 뒤져. 오, 시작하기. 잡기 버튼을 키려고 하지만 그럴 때 빨갱이는 뭐 이렇게 말이 빨라. <clears throat> 다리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움직여. 티미를 찾으세요. 티미가 누구야? 딸인 것 같은데, 티미가. 아들인가? 남자가 팀이에요? 남자가 어딨어? 오, 기타도, 깁슨 기타도 있네. 아, 여기 있네. 잡는 거 뭐야? 잡는 거. 잡는 거. A 버튼이 잡는 거고. 음식물, 스프, 스프, 물병. 물병 어디냐, 물병. 이거 왜 이래? 왜 이렇게 막.
물병 어딨나요? 물병. 이런 씨. 서랍? 서랍이 너무 많은데? 약품 상자 여기 있고. 아, 요거. 이게 물병이야? 아, 파란색. 아들내미는 2개 차지하고. 라디오. 저게 라디오인가? 이거 라디오가 아니야? 아, 저기 저렇게 표시가 되는구나. 그 라디오. 블라블라 하는데 이게 총이야? 블라블라. 이거를 60초 동안 찾아서 넣어야 된다고? 아, 시간이 60초 안에 5개 이상의 물건을 확보해야 된다고? 도끼, 도끼. 딸도 집어넣고. 물병. 이게 위치가 또 바뀌는구나.
라디오? 라디오 안 했는데, 이거? 꼭 가야 돼, 이거? 60초 안에? 구급약, 지도, 라디오, 책, 물통 3개, 스프 3개, 방독면. 너무 많은데? 이거 어떻게 찾아? 자, 1일차, 이거 소리가 너무 큰 것 같아. T, H, T, 돌로리스. 오케이. 대피소까지 성공적으로 도착했고 축하한다. 하지만 훈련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가져가는지 누구를 데리고 갔는지 별 얘기 없네요. 우린 식량과 물을 배급해야 한다. 배급. 물이 없으면 4일밖에 생존하지 못하고 분배할 시간. 첫날인데 안 먹어도 되지 않나? 음식은 많네. 음식은 많고 물은 조금 없는데 그냥 먹이지 마. 1일차는 아무것도 안 하는구나. 2일차. 메리 제인이야. 이름이랑 이게 매치가 안 돼. 이거 도끼는 왜 들고 왔어? 좋은 아침이군 생존자들. 숙면을 취하기 바란다. 배급. 이틀째도 먹어도 돼. 이틀째까지는 그냥 참으면 되지.
탐험. 오, 밖에 나가서 이제 탐험까지 시킬 수 있나 보네. 용감한 누군가를 바깥 세상에 보내도록 해야 될 것이다. 그리고 요게 이제 애들 상태가 나오죠. 메리제인이 걱정이 없거나 소리를 지르지 않는 중이고, 티미는 괜찮아 보입니다. 다 돌로리스의 기분은 좋다. 뭐 괜찮네, 다. 다 괜찮네. 보급품, 분배. 뭐 이틀째까지도 그냥 아무것도 안 먹어도 되지. 방독면이 없어 보내면 보내는 사람의 입장에서 자살 임무가 될 것이다. 이런 씨. 방독면도 챙겼어야 되네. 재경님 안녕하세요. 3일차, 벌써 3일차. 목마름, 목마름. 내가 아들내미를 버리고 왔구나 지금. 물, 애들이 이제 물 좀 줘야 되겠다. 다 목마름에 지금. 아, 다 물이 필요해. 자, 물 좀 하나씩 주고. 음식은, 음식을 안 먹어도 돼. 아직까지. 아니, 우리 여자분들만 하나씩 먹이고, 남자는 괜찮아. 안 먹어도. 나는 큰일이라 상상에 관한 부차적인 것을 모른다. 너라면 상상력을 발휘할 수 있겠지. 햄스터를 발견했다. 분명 아이는 햄스터를 사랑하고 너를 사랑했지. 너에게 다가오면 죽다고. 요리할 건가? 햄스터를? 안 돼, 안 돼. 동물도 같이 살아야지. 이거 안 돼, 안 돼. 자, 4일차. 좋은 선택이다. 아우, 좋은 선택이었어, 이게. 며칠 안에 더 푸짐한 식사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메리제인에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고, 돌로리스의 기분은 좋다. 계속 좋아, 기분이. 아니, 지하에 이렇게 박혔는데 기분이 계속 좋아? 뭐 다 괜찮으니. 계속 그런 건데, 다 별다른 게 없죠, 지금. 장비를 사용하기 결정해야 하는 순간이 직면하게 될 것이다. 오늘은 무엇을 하고 싶은가? 총? 총은 어떻게 가져왔네? 5일차. 어? 나 부상당했네. 무기를 항상 역시 좋은 생각이네요. 정찰하는 사람들은 추가 공급품을 가지고 올 것이다. 탐험대가 아들내미 다쳤죠 지금. 구급상자를 적절히 이렇게. 티미만 다쳤고 나머지 사람들은 괜찮네. 자, 수고했으니까 뭐 음식 하나 줄까? 음식이 조금 많으니까. 적어도 한 명의 건강한 성인이 필요하다고. 성인이 그러니까 아빠나 엄마 둘 중에 한 명이 필요하다는 소리네요. 오케이. 6일차 도전과제 뭐 한 것도 없는데 도전과제. 배고픈 목마른, 목마른, 목마른. 하, 목마르고 배고프고 씨. 난리 났네, 난리 났어. 핵폭탄 대피소에 있는 이유가 뭐지? 난 그냥 미군과 접촉할 방법을 찾고 구조대를 기다리는 것. 다 물이 필요해. 테디는 배도 고프고 요쯤에서 하나씩 다 조금씩. 근데 물이 다 떨어져 가는데? 아, 라디오 가져왔네. 오.
문 열고 누가 들어온다고? 7일차. 자, 아무 일 없죠. 아무 일 없죠. 7일차. 모든 강도. 돌로리스리 뭐 상태들은 지금 다 괜찮은데? 보급품 뭐 할 거 없어? 다 괜찮지? 보급품 할 거 없어. 그냥 넘어가. 대피소의 재고를 유지하고 주의를 기울이는 한은 괜찮을 것이다. 선택에 따라서 이제 결과가 다르게 나올 수 있다는 거. 8일차. 자, 다들 괜찮아. 문을 점검할 것이다. 누가 들어오나 봐. 자, 오늘은 밥 하나씩 먹을까, 그냥? 밥이랑 하나씩 먹자. 누가 문 건너편이 있다. 몇 번 눌러. 가까이서 들어보기 3번. 야, 이거 문을 열어? 완전 초토화 될 수도 있는데? 이거 몰라. 궁금하니까 일단 열어보죠, 이거. 궁금하니까. 9일. 목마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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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마르. 자, 이제 물을 보고, 물 보고. 물이 이제 다 떨어져 가는데, 이거, 야, 이거 어떡하냐? 어이씨. 물이 다 떨어졌는데? 노크 2번, 노크 2번. 물을 여기 열어, 열어. 뭐야, 끝? 뭐야? 뭐가 끝이라는 거야? 뭐가 끝이라는 거야?
군인한테 점령당한 거야? 아, 이게 끝이에요? 어? 이게 끝이야? 자, 뭐 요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되는 거네요. 요런 식으로. 이렇게 어떤 게임인지는 조금 알겠고, 이 계속 상황이 계속 바뀌는 거구나, 그럼. 이렇게 자꾸 패드가 자꾸 안 먹어가지고. 자, 됐어. 새 게임 해가지고. 이게 뭐야? 모험 종류, 이게 뭐를 선택해야 돼? 훈련했고, 종말? 종말. 생존은 뭐예요? 많이 하는 게 종말이죠, 종말. 핵무기 풀코스 제형. 이렇게. 쉬운 거 해야지. 자, 가봅시다. 제대로, 이제, 아까는 튜토리얼이었고, 뭐야? 이거, 안 잡아지는데? 아, 위치 확인을 하는 시간이구나, 이게. 위치 확인. 야, 빨리. 야, 씨. 대충 집어, 대충 집어. 대충 집어, 임마! 왜 이렇게 안 집어져, 씨. 와, 총이 두 개나 먹어? 아들내미 오고. 야, 아들내미 오고. 엄마도 오고. 부인은 있어야지. 딸내미는 어디 갔냐? 야, 이거 시간. 딸내미는 어디 갔어? 딸내미 저기 있네. 사람은 먼저 살려야지. 같이 굶어 죽더라도. 야, 이거 보급품이. 야, 빨리 음식 집어, 씨. 딸은 왜 셋이야? 살 좀 빼지, 씨. 아우, 이거 어떡해. 아!
끝? 이게, 아, 그렇게 해서 같이 들어가야 되는구나. 60초 안에 같이 들어가야 되네, 보급품을 하고선. 당신은 비명 횡사했습니다. 오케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야, 이거 시간과의 싸움이다. 조그만한 욕심이 화를 부르는 게임이네, 이거. 씨. 뭐를 들어가야 게임을 하지. 아빠는 꼭 살아야 되네요, 보니까. 그러네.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자, 위치 확인. 자, 엄마 여기 있고, 물 여기 있고. 라디오 어딨냐, 라디오. 라디오 보급품 저기 있고. 자, 이거는 이쪽 뒤에서부터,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야, 나와, 나와, 나와! 좋았어. 됐어. 이제 가까운 데서 집어, 그냥. 집어, 집어. 아우씨, 이게 패드라. 아우, 패드라 굉장히 어려워. 씨. 이거 갇혔어. 한 번 더 갇히는데. 아우, 안 집어져. 야, 씨, 뭐, 그렇지. 시간 없는데. 야, 사람을 살려야지. 야, 어딨어? 딸내미만 살려, 그냥. 그냥 가, 그냥 가. 안 돼, 안 돼. 됐어. 뭔가 조금 망스럽긴 한데, 뭐, 가진 게 없는데? 일단 사람은 다 살렸는데, 음식이 없어, 음식이. 음식을 하나도 못했네? 폭발하기 직전에 되게, 밥이 없으면 어떻게 되나 한번 보죠. 식량, 여기, 우리는 전혀 식량을 챙겨오지 못했어. 그렇지만 이봐, 더 안 좋을 수도 있어. 아, 긍정적인 마인드. 물만 있으면 그래도 오래 살 수 있어요. 야, 먹을 거 없어. 첫째 날 그냥 넘겨. 좁은 대피소에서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서 할 게 없는데.
자, 바로 이틀차. 다 상태들은 괜찮아, 다. 계속 지금 우리가 토마토 스프도 없는데, 지금. 아, 라디오 없으면 군인이 못 구해줘요? 가족을 버리면, 아, 그런 방법도 있네요. 그거는 선택이겠죠. 세상이 아주 엉망이 됐어. <laughs> 자, 지금 괜찮으니까 이틀째도 그냥 넘겨, 넘겨. 자, 지역이 아직 방사능이 오염된 모양이다. 테드는 황무지에 맞설 정도로. 내일 탐험을 위한 준비를 할까? 오케이, 준비를 해야지. 준비를 해야지. 이게 보급품이 없죠, 이거 아예. 자, 3일차. 자, 이제 다 목마르겠지. 이거는 뭐가 좋은 거야? 보이스카우트? 보이스카우트가 좋았어? 그죠? 설정이죠, 뭐, 설정. 자, 그냥 해보고. 그러니까. 60초밖에 안 주어져. 테드가 바라는 거는 몇 방울의 물뿐. 자, 이렇게 해서 상태를 확인. 목마름. 야, 왜 이렇게 목이 애들이, 씨. 이렇게. 이렇게 나눠주시고. 자. 그러게. 그렇게 따져보면 아빠만 완전 생고생하는 거잖아. 씨. 처음에는 아빠가 나가보자. 아빠. 가장으로. 아니, 아빠 나가면 죽잖아, 이거. 야, 아들내미 나가. 씨. 아들내미 나가. 이건 아들내미가 가야 돼. 4일차. 자, 아들내미 나갔죠, 지금. 아들내미가 나가서 뭐를 구해올 거야.
<laughs> 아들, 이거 어쩔 수가 없어. 내가 이게 아빠가 가서 죽으면 안 되니까. 보급품? 그래. 어제 물 먹었는데 오늘 뭘 또 먹어. 넘어가, 그냥. 자, <clears throat> 아들이 안 오는데? 5일차. 이건 뭐야? 얘 점점 미쳐가죠? 아, 미침! 아빠 미침 떴어. 이씨, 어떡해. 어쩐지. 아빠 미침 떴는데요? 아, 가만히 있으면 원래 미쳐요? 야, 씨, 물이라도 먹어라. 물 먹고 속 차려라, 씨. 그렇지. 지하에 있으니까 이게 낮인지 밤인지도 모르겠지. 아, 이거 하면 되나? 치료 좀 되나, 이거? 6일차. 야, 아직도 미쳐있는데? 배고픔 미침. 얘는 배도 안 고프고. 우리 딸내미는 멀쩡해. 아빠만 좀 수면제.